생업에 종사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 당장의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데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주어진 시간만큼이라도 최대한 집중력 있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운전직에 합격한 사십 대 후반입니다. 제가 공부하게 된 계기는 그동안 운전 일을 하다 보니 어, 열악한 근무 여건과 또한 각종 사고의 위험성에 이렇게 항상 노출되어 있다 보니 좀 더 발전적인 삶을 모색하고자 운전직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수험 기간은 이 년여 준비하였고 또한 나이가 있다 보니 학창시절 이후에 노년을 생각해서 음, 약간의 자격증 준비나 독서 말고는 이렇게 치열하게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듯합니다. 생업에 종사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 당장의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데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주어진 시간만큼이라도 최대한 집중력 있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의 공부 방법은 모든 과목에 있어서 이론을 충분히 익혔습니다. 공무원 시험은 일반 자격증처럼 문제은행에서 제출하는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단순히 많은 문제들을 접하고 무작정 외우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사회 과목에 비중을 두고서 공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내용들이 예전에 한 번은 접했듯이 익숙하고 또한 평소 실생활에서 느꼈었던 부분들이 어, 많아서 다가서기 쉬웠고 내용이 많다 보니 단시간에 끝낼 수 없는 과목인 듯 해서 사회 과목을 우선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구조 원리는 이해가 없으면 안 된다 싶어서 각종 이론서는 물론이며 음, 유튜브 동영상 그리고 자격증 교재 등 닥치는 대로 공부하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로교통법은 강사님이 강의하듯이 무조건 소리 내어서 읽고 또 읽곤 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단순한 암기 과목은 속으로만 읊조리다 보면 머릿속으로, 머릿속에서만 맴돌아서 이렇게 소리내어 읽다 보면 막상 문제 지문을 대했을 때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목은 말 장난 등으로 인해서 제가 시험 볼 때마다 곤혹을 치르곤 해서인지 저는 문제 토시 하나하나를 밑줄 그어가면서 두 눈 부릅뜨고 읽었습니다. 굳이 나만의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기출문제집이나 기타 문제집 등에는 절대 아무런 필기 자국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또한 시간 체크를 해가면서 속도감 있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음, 특히나 저는 시험 십여일 전부터는 매일 열 시부터 나름대로 준비해둔 모의고사를 시험장 상황과 최대한 동일시해서 집중력을 키워가면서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면접 준비는 유튜브 영상에서 여러 스피치 강사님들이 제공하는 무료 동영상을 보면서 음, 면접 보는 요령이라든가 말하는 어투, 또한 심호흡, 끊어 말하기 등을 익혔고, 예상 질문들은 나름대로 생각해 본 것들과 카페 면접, 카페 회원분들이 올려주시는 다양한 면접 관련 질문지들을 수집하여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자신감 있는 태도와 또한 몇몇 질문들을 제외하고는 정답은 없다고 보기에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하려는 태도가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약간은 낯간지럽고 쑥스럽지만 음, 기본적으로 원칙적인 답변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면접관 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만 수험생 자신이 자신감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원론적인 답변을 하기를 원합니다. 거기에다 자기의 경험이나 가치관을 조금 더 가미시키며 훨씬 더 효과적인 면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수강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이동훈 교수님이시고, 그리고 제가 탑에듀에서의 가장 좋은 점은 물론 여러 훌륭한 강사님들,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제대로 응대해 주시고 여러모로 힘써 주시는 직원분들의 노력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후배 수험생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본인 스스로가 자부할 수 있는, 후회할 수 없는 그런 수험 생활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